여러분, 클라크 록펠러 사기 사건에 대해 아시나요? 독일 출신 클라크 록펠러는 가짜 신분으로 미국 상류층을 속여온 희대의 사기꾼입니다. 본명은 크리스토퍼 치케티로 록펠러 가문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었죠. 그는 영화 제작자, 투자 전문가 등 다양한 직업을 사칭하며 사람들에게 접근했는데요. 특히 여성들을 속여 결혼하거나 돈을 가로채는 수법을 썼습니다. 이천팔 년 딸을 유괴한 혐의로 체포되면서 그의 정체가 드러났는데요. 디엔에이 검사 결과 록펠러 가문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죠. 클라크 록펠러는 사기, 폭행, 유괴 등 다양한 혐의로 기소되어 현재 장기 복역 중입니다. 그의 이야기는 다큐멘터리 영화로도 제작될 만큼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. 한마디로 클라크 록펠러는 신분을 위장해 부와 명예를 탐한 사기꾼이었던 거죠. 여성들을 속이며 사기를 일삼은 크리스토퍼 치케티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이상 미스터리 X-log였습니다.